안녕하세요. 저는 아나운서 김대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초롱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처음 만난 사람과 인사하고 자기소개할 때 쓰는 대화 표현을 배워봤어요. 이번 시간에는 식당에서 음식을 주문할 때 쓰는 표현들을 배워볼게요.
네, 오늘 배울 대화 표현들을 제대로 익히면 음식을 주문해서 먹는 일을 쉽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대화를 먼저 보고 시작해 볼까요?
뭐 좋아해요?
된장찌개요. 왕채봉 씨는요?
음, 저는 순두부요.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뭐 좋아해요?
된장찌개예요. 왕채봉 씨는요?
음, 저는 순두부요.
뭐 좋아해요? 여기에서는 식당에서 상대방에게 무엇을 먹을지 물을 때 사용해요. 뭐 좋아해요? 뭐 좋아해요? 라는 이 뜻은 원래 상대방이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를 물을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해요. 뭐, 조, 아, 해, 요. 뭐 좋아해요?
따라해 볼까요? 뭐 좋아해요?
뭐 좋아해요?
뭐 좋아해요?
여러분도 따라해 보세요. 뭐 좋아해요? 식당에 가서 음식을 주문하기 위해서는 우선 메뉴의 이름을 알아야겠죠? 조금 전에 영상으로 본 한국 음식부터 알아볼게요. 먼저 된장찌개, 된장찌개. 한국의 전통 소스인 된장과 신선한 야채를 넣고 끓인 음식이에요. 된장찌개. 다음은 순두부, 순두부. 부드러운 순두부와 해산물을 함께 넣고 끓이는 음식이에요. 보통 순두부 찌개라고 말해요. 순두부. 다음은 비빔밥, 비빔밥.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한 한식 중 하나죠. 신선한 야채와 밥, 그리고 매콤한 고추장을 넣고 비벼 먹는 음식이에요. 다음은 불고기, 불고기. 이 음식도 세계적인 한식이죠. 부드러운 소고기에 감칠맛 나는 간장 소스를 넣어 끓여 먹는 음식이에요. 마지막으로 갈비, 갈비. 맛있는 냄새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은데요. 고기를 소스에 재워서 구워 먹는 갈비는 아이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대표적인 한국 음식이에요. 저도 정말 좋아하는 음식, 갈비.
한국 음식 이름을 잘 기억해 두세요. 조금 전 배운 표현을 사용해서 말을 해볼까요? 뭐 좋아해요? 상대방이 식당에서 이렇게 물으면 된장찌개요 라고 좋아하는 메뉴를 말하면 됩니다. 연습해 볼까요?
뭐 좋아해요?
순두부예요. 뭐 좋아해요?
불고기요. 뭐 좋아하세요?
갈비요. 왕채봉 씨는요? 왕채봉 씨는요? 자신이 받은 질문을 상대방에게 다시 할 때 이렇게 간단히 말해요. 왕채봉 씨는요?
따라해 볼까요? 왕채봉 씨는요?
왕채봉 씨는요?
뭐 좋아해요?
갈비요. 김철훈 씨는요?
음, 저는 순두부요. 음, 저는 순두부요.
음, 저는 순두부요. 음, 저는 순두부요. 여기서 음, 음은 잠시 생각할 때 쓰는 표현이에요. 저는 순두부요.
그럼 지금까지 배운 표현으로 대화해 볼까요? 알기르마 씨는 뭐 좋아해요?
된장찌개예요. 완채봉 씨는요?
음, 갈비요.
자, 그럼 다시 대화를 볼까요?
뭐 좋아해요?
된장찌개예요. 완채봉 씨는요?
음, 저는 순두부요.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앞에서 본 상황에서 손님이 음식을 주문할 때 했던 표현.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여기요. 여기요. 여기요는 말하고자 하는 대상을 부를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지금 같은 식당이나 가게에서 사람을 부를 때 자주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함께 요청할 때는 무엇하고 무엇 주세요 라고 말합니다. 이 표현은 음식을 주문할 때 이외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쓰여요. 무엇하고 무엇 주세요가 활용되는 다양한 상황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바지하고 신발 주세요.
무하고 양파 주세요.
앞의 상황처럼 손님이 주문을 할 때 종업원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들어보세요.
여기요, 된장찌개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여기요, 갈비하고 순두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좋아해요?
된장찌개요. 왕채봉 씨는요?
음, 저는 순두부요.
여기요. 된장찌개하고 순두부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각 나라마다 식사를 할 때 지켜야 하는 식사 예절이 있죠. 한국에도 식사 예절이 있습니다. 오늘은 한국의 식사 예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상차림을 알려드릴게요. 상을 차릴 때는 밥그릇은 왼편에, 국그릇은 오른편에 놓습니다. 그리고 수저는 오른편에 놓으며 젓가락은 숟가락 오른쪽에 붙여서 상의 밖으로 약간 걸쳐 놓습니다. 식사를 할 때는 어른이 먼저 수저를 드신 후에 식사를 시작합니다. 어른보다 먼저 식사가 끝났을 경우에는 먼저 일어나지 않고 어른의 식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예의입니다. 한국의 식사 예절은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담은 한국의 전통 문화입니다.
오늘은 식당에 가서 쓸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을 배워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전화와 관련된 표현들을 배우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